안녕하세요. 미소가인피부과 조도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화창한 봄날 좀 더 파인 옷을 입고자 했을 때 신경 쓰이는 등여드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얼굴에는 안 나는데요. 등에 많이 여드름이 나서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는데요. 그럴 때 제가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얼굴에 나는 것보다는 등에 나는 게 낫지 않나요? 하지만 이런 환자분들은 등에 나는 여드름도 꽤 고민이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등에 여드름이 나는 것 또한 얼굴에 나는 것처럼 이제 피지 분비량과 피부 환경 때문에 생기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호르몬의 변화라든가 스트레스, 불규칙한 수면, 먹는 음식 이러한 모든 것들이 피지선을 자극하게 되고, 이러한 여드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먹는 항생제 약들을 처방해서 2주 내지 3주 이상 꾸준하게 장기 복용을 하시게 되면 염증이 좀 사라지게 되고요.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그 자가 치료 방법들을 교육하곤 합니다. 여드름 세안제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씻고 나서 여드름의 항염 작용과 그 진정 작용이 있는 스프레이 제형들이 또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러한 기본적인 케어 외에 환자분들이 조금 파인 옷을 입는다거나 결혼식을 많이 앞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게 좋아지고 싶어요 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께는 이제 피지 줄이는 레이저, 여러 가지 레이저들을 이용해서 여드름이 좀 덜 나게 한 후에 여드름의 붉은 자국과 검은 색소 침착들에 대한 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등 여드름 또한 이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고민이 많으신 분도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 내원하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